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팹리스 어, 에이아이 반도체 회사죠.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눌 예정입니다. NPU, 신경망 처리 장치죠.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두 회사에 지금 투자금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엔비디아를 잡을 것인가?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만든 반도체를 엔비디아에다 납품한다는 것이 아니라 누가 엔비디아를 뛰어넘을 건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난밤에 엔비디아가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아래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장외 시장에서 삼 퍼센트 정도, 어, 급락을 했습니다. 잘 보시면 매출은 이 분기에 사백육십억 육천만 달러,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 오십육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투자자들이 왜 지금 실망을 하냐면 전에는 뭐 백 퍼센트, 뭐 백 몇십 퍼센트, 막 이백 몇십 퍼센트 이랬는데 지금은 오십육 퍼센트 이러니까 이 투자자들의 기대치를 맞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순이익도 이백오십칠억 팔천만 달러, 이것도 오십구 퍼센트를 뛰어넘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대치를 맞추지 못하니까, 어, 엔비디아 주가가 좀 떨어졌어요. 그리고 요거는 또 이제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나온 얘기인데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 루빈 출시가 이제 좀 지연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저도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이게 루빈 출시가 지연이 되면 누구한테 유리하냐? 삼성한테 유리를 한 거예요. 삼성전자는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시간입니다. 시간인데 시간이 좀 많이 오면 좋겠죠. 그래서 루빈 출시가 좀 늦어질 거라는 얘기는 많이 나오고 젠슨 황은 그렇지 않다, 예정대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 두 개 유니콘이 등장을 했습니다. 유니콘은 우리가 알, 뿔 달린 그 뭐 상상의 동물이 아니라 어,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 기업을 이제 그 유니콘이라 그러죠. 완전히 그 스타트업이었는데 지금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뭐 삼성 다음으로 가는 아주 유명한 그 스타트업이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음, 유튜브 방송에 보냈습니다. 제가, 어, 유-, 블로그에도 자세하게 해놨거든요. 그런데 리벨리온은 삼성하고 좀 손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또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또 TSMC하고 또 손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은 제가 또 그 유튜브 방송이라든가 블로그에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이 서로 회사가 조금 지향하는 게 조금 달라요. 리벨리온은 대규모 데이터 센터 인프라와 전력 시스템까지 이루는 하드웨어 중심입니다. 하드웨어 중심 전략이고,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어, 엔비디아의 쿠다에 종속되지 않는 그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이렇게 주물럭거리고 있는 거예요. 굉장한 회사들입니다. K-NPU 전쟁의 서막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엔피유가 뭔가요? 엔피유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까요? 엔피유라는 거는 신경망 처리 장치, 그러니까 반도체가 사람 두뇌처럼 이렇게, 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온디바이스AI 이런 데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신경망 처리라는 것은 Neural Processing Unit라 그래서 머리 이 두뇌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신경망 처리 장치 하면은 제가 생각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어요. 에이아이 분야에서 최고의 석학이라는 건 세바스찬 승이랍니다. 재미교포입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교수였다가 삼성에 와서 근무를 하다가 이 년 전인가 다시 갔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실, 사람입니다. 이 엔피유에 대해서는 세계적인 석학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름은 승현준인데 세바스찬 승이라 그러죠. 이분이 삼성에 이제 NPU 개발 때문에 들어와서 오랫동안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있지를 못했어요. 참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또 이제 한국 이제 그 반도체 중에서 리벨리온, 리벨리온 지금 어마어마하게 잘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투자금들이 지금 아주 몰리고 있어요. 아, 리벨리온 대단합니다. 여기에 보면 뭐 오늘도 보니까 어떤 투자자가 오백억 투자를 또 한다고 막 그러고, 뭐 카타르 국부펀드청에서도 이천만 달러, 약 이백팔십억 막 이런 것들이 몰리고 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 메타의 인수를 거절했던 퓨리오사AI 백준호 대표 꽁지머리 해가지고 얼마 전에 이재영, 어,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기도 했죠. 참 우리나라에 대단한 이 젊은 두 분이 이 반도체 시장을, NPU 시장을 지금 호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형 에이아이 반도체 유니콘 대결입니다. 리벨리온과 퓨리오사AI 서로 특색이 있어요. 서로 같은 종목으로 어, 경쟁을 하는데 조금 다릅니다. 한국에도 에이아이 반도체 유니콘이 있다. 나란히 일조 클럽에 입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 리벨리온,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일조 유니콘에 등극을 했습니다. 국산 칩, 국산 모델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리벨리온이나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이 개발한 NPU, 이 반도체가 일부 성능에서는 엔비디아를 뛰어넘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면 리벨리온이 한 삼천억 정도의 어, 투자를 유치를 했어요. 여기 보면 케이티라든가 아람코라든가 케이디비은행이라든가 신한벤처투자라든가 퓨리오사 에이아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뭐 메타가 일조에 사가려고 했었는데 거절했죠. 네이버라든가 산업은행, 크래프톤이라든가 인베스트먼트, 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든가. 그래서 기업 가치가 뭐 사피온도 합병을 하고 뭐 이런 일들, 뭐 레니게이드 이런 것들 아주 구체적으로 보면 상당히 지금 이 젊은 두 씨이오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같은 꿈을 꾸고 있지만 길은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벨리온은 인프라형이고 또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소프트형 웨어형입니다. 그래서 리벨리온은 삼성전자 사 나노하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 기반에서, 어, 리벨 쿼드 이렇게 이제 제품을 만들고 있죠. 사피온을 인수를 해서 이제 회사 덩치를 키우고 있죠. 이에스에스 협력을 하고 서버라든가 전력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규모 데이터 센터 시장을 겨냥을 한 겁니다. 하여튼 너무나 자랑스러운 한국의 기업입니다. 하여튼 뭐 스타트업이긴 하지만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소프트웨어 생태계 중심입니다. 그래서 TSMC 오 나노와 에이치비엠 쓰리 기반입니다. 그러니까 이 리벨리온은 에이치비엠 쓰리 기반이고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에이치비엠 쓰리 기반입니다. 한 세대가 뒤졌어요. 그러니까, 어, 알엔지디는 그러니까 레니게이드 얘기, 그 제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업그레이드가 좀 필요, 필요한 거죠. 그래서 쿠다 그 씨피유를 이제 대체를 하는 거고 굉장합니다. 전력 효율이 뭐 사분의 일이나 줄어들고 두 배 효율, 어, 이런 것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벨리온하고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조금 비교를 해봤습니다. 아주 굉장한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제 블로그에 들어와서 한번 보시고, 굉장히 이 기술 수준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뭐 저 중동 쪽의 펀드들도 막 이렇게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국산 NPU 주도권을 건 기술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리벨리온은, 어, 에스케이티엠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쭉 이렇게 지금 아주 잘 나가고 있고, 퓨리오사 에이아이도 지금 굉장히 지피유 없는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지금 구축을 하고 있고, 또 한쪽으로는 소버린AI, 그러니까 이 국내에서 소버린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제가 좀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지이자 라이벌입니다. 이럴 때 기술이 발전을 하고 더 나은 진보가 이루어지는 거죠. 혼자 뭐, 뭐 독불장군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리벨리온은 고성능 대규모 인프라, 뭐 데이터 센터 같은데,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전력 효율과 on-premise 확장성을 이렇게 전략으로 내었습니다. 같은 소버린AI 뭐 이런 거지만 목표, 이런 목표를 하고 있지만 전혀 다른 전쟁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칩도 모델도 K기술, 이거는 우리 그, 어, 리벨리온하고 퓨리오사에이아이는 이 두 창업자가 뭐 미국에서 이렇게 뭐 일을 하고 뭐 이렇게 많이 기술을 배우곤 했지만은 칩을 만드는 것도 모델도 전부 다 백 퍼센트 국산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주도권 시대를 이끄는 두 개의 심장입니다. 그래서 리벨리온은 삼성을 잡고 있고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에스케이를 잡고 있어요. 다 에이치비엠이나 뭐 메모리 반도체에서 최강이니까 양쪽을 붙잡고 있으니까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한, 그 내용을 또 한번 살펴보면 한국은 단순한 에이아이 소비국에, 소비국에서 에이아이 연산 인프라 생산국으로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두 유니콘은 케이에이아이 생태계 양대 심장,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회사가 점점 더 많아져야 됩니다. 유니콘이 많아져야 되고 이 에이아이 생태계가 더 풍성해져야 됩니다. 최종 승자는 미정이지만 분명한 사실은 한국도 에이아이 칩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을 증명한 세대입니다. 리벨리온은 인프라형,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소프트웨어형으로 서로 다른 전장에서 싸우지만 두 회사 모두 한국형 에이아이 반도체 혁명의 상징이자 소버린AI 시대를 이끄는 쌍두마차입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회사를 국가적으로 좀 더 밀어주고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아직 젊잖아요. 참 젊은 분들이 이런 그 스타트업을 해가지고 지금 유니콘까지 성장을 하고 성장 가능성이 어마하게 크거든요. 제발 엔비디아를 뛰어넘어서, 어, 이, 어, 에이아이 생태계를 풍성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하여 한미반도체 이런 리벨리온, 퓨리오사AI 얘기도 가끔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